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당했으니 나도 곤욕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11장 16절에서 21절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1989년 변진섭이라는 가수는 희망사항이라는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 머리에 무스를 바르지 않아도 윤기가 흐르는 여자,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뭐 이런 가사입니다. 지금 보니 외모 지상주의일까요? 하지만 아무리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어도 가까이 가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같이 지내보고 속마음에 뭐가 들었나를 보면 어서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내빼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겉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속사람은 괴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겉사람을 성형수술할 때 비용도 많이 들고 고생스러운데 속사람도 성형수술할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지혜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속사람은 놀랍게 환골탈태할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정말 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말입니다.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아름다워진 내 속사람의 모습에 나도 만족스럽게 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예뻐졌다니, 내가 이렇게 멋있어졌다니 하면서 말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는다 라고 했는데 바로 이 유덕한 여자가 말씀과 성령으로 속사람이 성형수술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겉모습은 첫눈의 매력을 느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속사람의 진면목을 보게 되면 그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그녀에게는 지혜가 있습니다. 분별력이 있습니다. 의리가 있습니다. 결국 유덕한 여성이 존영을 얻는다라고 하는데 인생에서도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한편 16절은 근면한 남자가 재물을 얻는다고 하는데 여기서 근면한은 사실은 잔인한, 포악한, 폭력적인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네, 그런 사람은 신체적으로나 성격적으로나 폭력성이 있으니까 남의 것을 함부로 갈취하고 착취하겠죠. 그래서 재물을 모으는데 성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축재한 것에 박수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는 한때 재산을 모은 데 성공했어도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말 것입니다. 유덕한 여자와 근면한, 사실은 포악한 남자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이 둘이 겨루었을 때 포악한 남자가 경쟁에서 이기리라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16절은 끝내 참된 인생의 행복을 쟁취하게 될 사람은 유덕한 여자라는 아이러니한 진리를 말합니다.
17절도 아이러니한 진리를 말합니다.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인자한 자는 인애, 헤세드를 베푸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성경 말씀이 요구하는 사랑을 베풀고 의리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남에게 사랑을 베풀고 의리를 지키느라 돈을 손해보고 시간을 손해보고 내 인생을 제대로 못 챙기면 세상에선 그런 사람을 호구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룻기에 보면 시어머니 봉양하겠다고 대책도 없이 외국으로 이민까지 간 룻. 그리고 될지 안 될지도 모르면서 무대뽀 믿음으로 며느리를 제가 시켜보겠다고 나선 나오미. 성경 말씀이 요구하는 의리를 지키려고 세상 기준에서 손해보는 결혼을 한 보아스. 이렇게 손해보고 살아서야 어떻게 합니까? 피도 눈물도 없이 잔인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좀 받아도 결국 제 밥그릇 잘 챙겨야 이 세상에서는 지혜롭다고 하죠. 그런데 17절은 아이러니한 진리를 말합니다. 우리는 인자하게 인애를 베풀고 헤세드를 베푸느라 내 돈, 내 시간, 내 인생 손해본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한답니다. 반대로 피도 눈물도 없이 잔인해서 자기 밥그릇, 내 것은 기가 막히게 챙기는 사람은 자기 몸을 해롭게 한다고 합니다. 어째서 이럴까요? 참 아이러니지요? 18절 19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세상의 가르침은 너무 지나치게 정의롭지 말라는 것이죠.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요. 그리고 어디 한번 주변 돌아보세요. 독립운동하면 3대가 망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악인은 죽을 때까지 병도 안 들고 건강하게 누릴 거 다 누리고 죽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런 아이러니한 진리를 말합니다. 악인의 삯이 허무하답니다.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반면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답니다. 구체적으로 그 상의 내용이 19절에 나오는데요. 공의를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른답니다. 전자는 결국 장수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되지만 자신의 내면적인 욕심과 가치에 따라 악을 추구하는 후자는 결국 죽음을 향하여 나가게 된다고 합니다. 정말 이럴까요? 우리는 현실 속에서 누가 이래서 돈 벌었다더라, 돈 많은 누구는 저런 범죄를 짓고도 여전히 자리 보전을 잘하고 있다더라, 자기밖에 모르면서 피도 눈물도 없이 살았는데 역시나 약삭빠르게 제 밥그릇 잘 챙겨서 잘 먹고 잘 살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살잖아요. 오늘 말씀은 너무 현실과 안 맞는 것 아닐까요? 이 말씀이 진실일까요?
우리는 20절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20절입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우리는 20절에서 이 세상과 역사의 배후에 누가 계신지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행위를 보고 계시고 평가하고 계십니다. 특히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굽었는지 행위가 온전한지를 보시고 미워하시기도 하고 기뻐하시기도 한다고 하는데, 이 미움과 기쁨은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제사 제물을 평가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종교 행위를 얼마나 잘 했느냐만 보시는 게 아니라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로 보시고 평가하신다는 것이죠. 삶 속에서 인애를 베푸는지 정의를 시행하는지를 보고 평가하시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종교 행위가 불의한 우리 삶을 감추는 눈속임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람은 속일지언정 하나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인 21절은 악인에게는 희망이 없지만 의인은 미래가 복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21절입니다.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악인들은 아무리 서로 손을 잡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막아보려고 해도 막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의인에게는 자손이 있을 것입니다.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의인의 자손은 하나님께서 위기로부터 건지는 은혜를 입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무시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세상과 역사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오늘도 우리가 말씀과 성령으로 속사람을 성형수술해서 유덕함을 갖추는 것이 마땅합니다. 호구 소리를 들어도 내 돈과 인생과 시간을 헐어서 사랑을 베풀고 의리를 지키는 것이 마땅합니다. 바보 소리를 들어도 하나님 말씀이 옳다고 하는 정의를 지키는 것이 마땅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축복은 내 생각보다 늦게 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야, 새하늘과 새 땅에 가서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손해를 본 걸까요? 평생 고생하면서 어리석게 산 걸까요? 아니죠. 정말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과 새하늘과 새 땅을 믿는다면 그 사람은 더 복이 있는 사람이죠. 우리가 바보같이 살기로 결심합시다. 이 아이러니한 진리를 끝까지 붙잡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모든 걸 다 아시고 다 보시면서도 바보같이 사셨습니다. 우리같이 못나고 쓸모없는 죄인들을 위해 주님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지금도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해야 내 밥그릇을 챙길까? 손해가 날 것 같으면 눈 감고 뒤돌아서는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꼭 붙잡게 하옵소서. 겉모습만 신경 쓰고 거기만 돈 들이고 시간 들이지 말게 하시고 내 속사람을 아름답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으로 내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구 소리를 듣고 바보 소리를 들어도 인애를 베풀고 정의를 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우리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계시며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실 줄 믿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힘든 가운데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어려움을 줄여주시고 확진된 분들이 속히 낫게 하시며 우리가 다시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지낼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옵시고 우리 병든 몸에 친히 안수하사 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위해서 다시 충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에 평안을 주시고 늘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위정자들이 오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양심을 지키게 하옵시며 곁길로 빠지지 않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 시대와 이 사회의 갈등을 또 위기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우크라이나에 기적적으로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출퇴근길에 함께 하시고 직장에서 늘 지켜 보호하여 주옵시고 능력 있게 성실하게 맡겨주신 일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를 해서 만나를 공급받게 하시고 보람과 즐거움까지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이 하나님 잘 믿게 해주시고 복된 인생 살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